이제 일 끝나고 지인하고 좀 만나는 자리가 있었는데 이제 집에 가려고 딱 하는데 거짓말 아닙니다. 어떤 <laughs> 분이 갑자기 저를 딱 이렇게 잡으시더니 안경 뭐냐고.
어디 거냐고.
그래서 네, 그래서 매장 오시면 알려주겠다고 <laughs> 이렇게 하고.
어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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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우리 스탠다드 안경원 직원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을 좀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선생님들이 어, 직접 선택해서 쓰고 있는 안경테 과연 무엇을 쓰고 있는지 같이 오늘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자, 먼저 이전에도 한번 영상에 출연했던 선생님이에요. 우리 최광훈 선생님입니다. 먼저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두 번째 촬영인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최강훈 안경사입니다.
자, 먼저 우리 광훈 선생님의 특징은 어떤 게 있냐면은 손님들의 니즈를 정말 파악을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설명을 해주실 때 소비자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되게 쉽게 쉽게 설명을 잘해줘요. 그래서 우리 최광훈 선생님한테 상담 받으셨던 분들은 꼭 가실 때 명함을 달라고 하는 경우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다음번에도 이 선생님한테 좀 응대 받고 싶어요, 이렇게 상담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광훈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저랑 면접을 볼 때 제가 장점이 뭐냐고 물어봤었는데 본인은 말을 예쁘게 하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상담하실 때 정말 말 예쁘게 잘해줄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우리 김영준 선생님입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스탠다드 안경원 안경사 김영준입니다. 매장에서 만나뵙게 된다면 반갑게 인사드릴게요.
아, 우리 영준쌤은 세상 꼼꼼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고객 응대 상담부터 시력 검사, 그 다음에 피팅, 조제 가공 모든 부분에서 이분보다 꼼꼼하게 하시는 분은 잘 없어요. 그래서 그 영준 선생님한테 상담을 받아보시면 정말 세심하게 신경을 써주는구나를 분명히 느끼실 수 있어요. 네, 우리 김영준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마지막으로 박석용 선생님, 선생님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박석용 안경사입니다. 처음 뵙는 분들이 많겠지만 더 익숙한 안경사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석용 선생님은 그 분위기를 되게 부드럽게 만드는 특징이 있어요. 상담을 받아보시면은 어 그냥 응대가 되게 편하게 들어가요. 그래서 그 부담스럽거나 이런 느낌이 전혀 없이 그 분위기, 상담하는 분위기가 되게 차분하고 부드러워서 참 좋아요. 그리고 특히 우리 박석용 선생님은 패션, 스타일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트렌디한 안경, 트렌디한 이런 스타일들을 정말 추천을 잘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아마 매장에 처음 들어오시면은 가장 먼저 인사해 주신 선생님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 박석용 선생님 또 많이 찾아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씩 좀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렸는데, 어, 과연 안경사들이 직접 선택해서 쓰고 있는 안경은 무엇인지 저 포함해서 이제 네 분 안경사 선생님들이 어떤 안경 쓰고 있는지 하나씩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그러면은 광훈 선생님 거 먼저 한번 볼까요?
저 먼저 할게요.
그 광훈 선생님은 지금 쓰고 있는 안경이 미스터 젠틀맨의 카프카라는 안경 모델이에요. 근데 이 특징이 뭐가 있죠? 선생님은 좀 쓰면서 좀 어땠어요?
일단 저는 무거운 걸 잘 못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얘가 뿔테가 얇고 특히 이제 귀 쪽으로 갈수록 프레임이 얇아지거든요.
무게감 있는 거
그래서 귀에 딱 댔을 때도 이렇게 무거운 느낌 별로 안 들고, 물론 이제 피팅 잘 해야 되지만 음, 피팅 잘하면 진짜 편하게 가볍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잘해야죠.
음, 확실히. 그리고 저는 특히 저를 포함해서 남성분들은 광대 라인 조금씩 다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 쓰신 분들은 진짜 얼굴 다 작아 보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대부분 남성분들이 이제 볼살, 광대, 턱선 이쪽이 하관이 다들 발달하셨기 때문에 이쪽 라인을 커버를 잘해줘도 정말 안경이 잘 어울리고 얼굴이 좀 작아 보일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이 카프카 모델이 이게 광대 라인 부분을 잘 커버를 되게 잘해주죠, 이 모델이. 그다음 한번 또 재밌는 이야기 있지 않았었어요?
좀 입으로 말하기는 좀 쑥스럽긴 하지만 이제 일 끝나고 지인하고 좀 만나는 자리가 있었는데 이제 집에 가려고 딱 하는데 거짓말 아닙니다.
아,
어떤 <laughs> 분이 갑자기 저를 딱 이렇게 잡으시더니 어, 저는 뭐 물어볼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맞아요.
남성분이 아니고 여성분이잖아요. 어.
여자분인데 갑자기 속으로 이제 떨렸죠.
어. 어.
근데 아 <laughs> 근데 갑자기 어 안경 뭐냐고.
번호 물어볼까봐. 어. 어, 어디 거냐고.
그래서 네, 그래서 매장 오시면 알려주겠다고 <laughs> 이렇게 하고 네.
어. 진짜 길 가다가 안경 어디 거냐, 너무 예쁘다, 이렇게 들어볼 수 있는 그런 안경 디자인이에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카프카 거의 다 나갔을 때였어요.
아, 판매가 다 됐을 때, 그죠?
음. 그래서 이제 근데 또 곧 있으면 들어오잖아요.
맞아요.
음.
십일월 중순에 카프카가 다시 한번 다 들어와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 거의 물량이 다 완판됐잖아요. 근데 다시 일 년 만에 들어오니까 이 카프카 모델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십일월 중순쯤에 풀리니까 그때 한번 꼭 매장에 구경하러 오세요. 자, 그 다음에 영준 선생님, 선생님도 쓰고 있는 안경을 한번 좀 얘기를 나눠볼 건데, 그 우리 영준 선생님 쓰고 있는 것도 같은 좀 미스터 젠틀맨 같은 브랜드예요. 짐이라는 모델인데, 어, 카프카에 비해서 조금 더 프레임이 좀 두꺼워요. 근데 선생님 예전에 쓰던 안경 혹시 있어요?
아, 예, 갖고 왔습니다.
어, 자, 우리 영준 선생님 같은 경우는 예전에 저희 매장에 처음 올 때는 얇은 메탈 안경을 쓰고 있었어요. 근데 아니다, 뿔테를 써야지 너무 잘 어울리는 얼굴형을 가졌기 때문에 뿔테를 쓰기 시작했는데, 어, 우리 선생님도 이 뿔테 쓰고 나서부터는 얇은 거를 거의 못 써요. 한번 메탈 안경 써보시겠어요?
이게 처음 오셨을 때 썼던 거죠.
이게 제가 주로 많이 쓰던 얇은 안경입니다.
음.
확실히 영준쌤은 눈썹이 조금 연하시다 보니까 이런 얇은 프레임을 썼을 때 좀 스마트하고 깔끔한 이미지도 있지만 얼굴에 선을 채워주는 게 훨씬 잘 어울리는 분이에요. 그래서 검정 거 다시 한번 써봐 주시면은 아, 훨씬 더 얼굴에 선이 잘 채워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선생님, 이거는 좀 어때요? 특징이 선생님이 이 테의 장점들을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네네. 우선 얇은 테만 좀 고집했던 이유가 저도 착용감 부분에서 좀 편한 거를 위주로 많이 찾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뿔테를 내가 쓰게 될까 하는 생각까지 했었는데 이 젠틀맨 지미 모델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뭐 착용감 피팅이 너무 잘 돼서 워낙 편하게 지금 잘 적응해서 쓰고 있습니다.
음, 음.
더군다나 제가 제 얼굴 중에서 눈이 좀 처진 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볼드한 뿔테가 처진 눈을 잘 가려주고요.
어, 맞아요.
얼굴 살이 좀 없는 편이어서 자칫하면 좀 날카롭게 보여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뿔테의 볼륨감이 제 얼굴의 선을 잘 채워줘서 좀 부드럽게 완화가 되는 느낌을 받아요.
네네네. 맞아요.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쵸?
눈 처진 줄 몰랐어요.
아, 그랬나요? <laughs> 음.
<laughs> 근데 확실히 영준 선생님은 이거 진짜 두꺼운 뿔테 딱 쓰고 나서부터는 얇은 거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제가 이 스탠다드에서 제 객관화를 정말 잘 해갖고 쟤한테 정말 잘 맞는 인생 안경을 찾은 것 같아요.
<laughs> 아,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도 미스터 젠틀맨 안경을 쓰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석용쌤. 석용쌤 같은 경우는 독일의 마르커스티라는 브랜드의 안경을 쓰고 있는데 정말 경량의 제품이긴 해요. 근데 석용쌤 특징을 보면은 광호쌤 한번 특징이 어떻게 되죠? 얼굴 특징이?
음, 일단 얼굴이 정말 작은 편에 속해요.
맞아, 작아요.
음, 그리고 선생님 저 한번 봐주시겠어요? 눈썹이 진하고 눈하고 눈썹 사이 간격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
그다음 속눈썹도 되게 진한 것 같아요, 선생님은.
음, 음. 그래서 얼굴에 여백이 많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석용쌤 같은 경우는 반대로 이제 영준쌤처럼 두꺼운 뿔테를 쓰게 되면 좀 답답할 수 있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얇은 안경을 썼을 때 확실히 깔끔하고 스마트한 이미지가 확 생겨나는 것 같아요. 어때요? 그 제품의 특징, 선생님은?
제가 특징도 그렇지만 이 프레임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여기 왔을 때만 해도 피팅이 부정확하게 돼 있어서 원장님 이하 선생님들이 다 안경을 왜 이렇게 쓰고 있냐.
<laughs> 어, 맞아요.
자칭 스탠다드 피팅을 하고 나서부터는 이게 쓴지 안 쓴지를 모를 정도로 너무 편해요.
맞아요. 가벼운 안경이 피팅이 안 들어갔을 때는 좀 불편한 안경이 돼버릴 수 있어요. 역으로. 근데 피팅 잘 받으면 정말 쓴 듯 안 쓴 듯하게 가벼워질 수 있는 특징을 가졌죠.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얼굴의 선에 따라서 고를 수 있는 프레임이 달라지는 것처럼 제 동공간 거리가 좁고 여백이 없는 탓에 이 얇은 프레임을 쓰니까 개인적으로는 저한테 참 잘 맞는 안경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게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가끔 이제 두꺼운 뿔테 쓰고 올 때도 있었는데 뭐 그것도 괜찮지만 저는 이 얇은 게 훨씬, 그죠?
음. 저도 개인적으로 네.
<laughs>
어, 이게 훨씬 더 깔끔해요.
석용쌤은 눈이 참 이쁘거든요.
맞아요.
눈이 잘 강조되는 것 같고 가리는 부분이 많이 없어서 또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두꺼운 걸로 눈을 가리기보다 좀 얇은 걸로 해서 예쁜 눈을 더 잘 부각시켜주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마지막 저예요. 저는 안경이 좀 많아요. <laughs> 저는 안경이 한 삼십 개 이상 되는데 저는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그루버. 그루버 브랜드의 바젤이라는 모델이에요. 근데 저는 어때요? 선생님들이 보기에 제 특징은 뭐가 있나요?
솔직하게 말하나요?
아, <laughs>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laughs> 사실 원장님은 이 비율하고 이런 거 다 봤을 때 그냥 딱 평균이어서 원장님도 메탈 쓰셔도 괜찮고 뿔테 써도 괜찮은 것 같은데, 진한 거보다는 이렇게 좀 반투명 계열의 뿔테 썼을 때가 제일 이뻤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이 카키색이 이게 코디하기가 되게 쉬운 컬러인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어느 옷에도 좀 코디하기가 되게 편해요. 선생님은 저 봤을 때 특징이 있었어요?
뭐 원장님 자체가 워낙 좀 말 톤이나 이런 거 전체적인 분위기가 되게 부드러우신 분인데 그 그루브 안경 자체가 약간은 좀 날렵한 느낌까지 주는 부분으로 들어가서 뭔가 밸런스적으로는 되게 잘 맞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안경을 되게 되게 좋아하는 안경입니다. 선생님들도 각각 안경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근데 선호하는 안경, 네, 주로 많이 쓰는 안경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저희 각각 네 명이 주로 메인으로 쓰는 안경을 쓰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안경사들이 쓰는 안경은 도대체 어떤 것인가, 어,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봤어요. 근데 각각이 잘 어울리는 안경 프레임이 정말 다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시청자분들도 스탠다드 안경원에 방문해주시면 어, 정말 그 얼굴의 특징에 맞게끔 잘 어울리는 안경을 잘 추천해 드릴게요. 자, 다 같이 인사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